간다. 목표
범위술탄 전개. 시야 차단.
방벽 생성.
범위술탄 설치.
안 되지.
스파이크 설치.
다음은 누구지?
회수한다.
충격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드 처치 완료.
나이스.
뭐야, 왜 있어요?
다섯 번의 기회를 다 놓치다니.
<laughs> 아, 이 킬셋 다 지 혼자 하네.
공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못 봤다. 못 봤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뭐야 방금?
팬텀이라 가능한 기교였다.
아.
걔로 못 본 게 진짜 개 레전드.
이게 아드레날린이지. 어땠어? 어?
걔가 놀.
재장전 중.
엄폐물 생성.
이거 그 삥이에요?
있는데 어이구. 나이스.
시장 안 시장 다 왔어? 안 닿았지?
안 땄어.
야, 포탑 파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목표 위치는
나무 조심.
남.
여기 찍힌 거 보면 나무 있을 수도 있습니다.
나이스.
나무 나왔다. 나이스.
내 시장에다 연막 치- 피망 새길게.
이게 최소 하나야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네 이겼다.
나이스.
뭐노?
지 혼자 따고 다니노.